에스더서 두 번째 시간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모르드개가 가지고 있었던 삶의 강직한 인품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민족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었지만 왕에게 충성된 관리였었습니다. 왕을 암살하려는 모의를 알게 되고 그는 왕에게 이것을 알립니다. 19절이 말하는 것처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다라는 것은 관리들이 일하는 자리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3장 2절에도 보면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라는 표현을 보면 이 대궐문이 어쩌다가 지나가는 통로가 아니라 그 당시에 재판이 이루어지고 왕의 모든 통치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장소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타고난 성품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혹시라도 내 성품이 바뀌기를 기도하는 분이 있다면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내 성품이 바뀌어야만 한다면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만드셨겠습니까? 어떤 면에서 성품은 그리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성품이 훈련되어지고 연단 다듬어져서 더 깊은 인격을 가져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 성품이 바뀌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모르드개는 그 강직한 성품 때문에 왕의 목숨을 지키는 자가 됩니다. 그러나 3장으로 넘어서면 그는 바로 그 강직한 성품 때문에 죽음의 위기, 더 나아가 민족의 위기를 초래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왕의 목숨을 탈취하려고 하다가 매달려 죽게 된 사람, 권위자, 주권자를 거스르려고 하다가 죽게 된 이 사람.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신하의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복선처럼 작용을 합니다. 지어낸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이 에스더서 전체에 있어서 이 두 사람의 죽음은 마치 주권자 하나님의 백성을 해하려고 하다가 죽임을 당하게 되는 하만의 인생을 미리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그 상황 속에서 모르드개는 두 가지 강직한 성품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품 때문에 어떤 자리에까지 우린 이르게 됩니다. 꾀가 많은 사람은 꾀가 많아서 그 자리까지 가고, 강직한 사람은 강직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갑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도 언젠가는 자기 꾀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강직한 성품 때문에 또 어려움을 겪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온 것, 내가 그렇게 살았으니까 여기까지 왔다. 때로는 자녀들이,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 바뀌어야 된다, 그러면 안 된다 라고 말할 때 여러분, 콧방귀를 낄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만약 그렇게 살지 않았다면 오늘 여기까지 오지 못했는데, 아마 이런 생각들을 다 하실 겁니다.
저는 다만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두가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나입니다. 어쩔 수가 없이 하나님, 나는 나입니다. 이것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 이것 때문에 나는 지금 또 다른 인생의 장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돌파를 허락하셔야 할 또 다른 하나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 강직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 모르드개에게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4절에 어찌 되나 보자. 창세기에서 마치 요셉이 꿈을 꾸고 그 꿈 이야기를 할 때, 자, 그의 꿈이 어찌 되나 보자. 그의 형제들이 그를 팔아 넘기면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처럼 지금도 모든 천하가 다 하만의 수중에 들어가고 있는데 그 사람 앞에 줄 서고 그 사람 앞에 엎드려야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데 네가 그렇게 세상의 흐름을 거스르고 살겠다? 그래, 어찌 되나 보자. 그러면서 오히려 동료들이 이 하만에게 모르드개에 관한 일을 고자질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일은 점점 커져서 모르드개 한 사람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의 종족 전체를 죽이는 것으로 확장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만은 점점 득세하여 왕과 마주 앉아 마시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어지러울 때에도 하만은 최고 권력자와 함께 평안한 시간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흐름이 우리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바로 그렇게 우리의 삶에 맞서는 흐름은 점점 득세하고 나는 점점 위기 가운데 들어가게 될 때에 우리는 이 에스더서 전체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큰 긴장을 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바로 이 시점에서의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을 생각을 하면 이건 지금 엄청난 재난과 재앙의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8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왕에게 보고하는 것이 나옵니다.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합니다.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다르다. 그의 성격이 만민의 것과 다르고 일반인들과 다르고 그가 행하는 행동의 패턴이 다르고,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런 말을 듣지 않습니까? 다 마시는데 너는 왜 안 마시냐? 다 그러는데 너는 왜 그러지 않냐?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사는데 너 뭐 하나 잘났다고 너 혼자 그러느냐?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르드개의 강직함이 저는 우리 모두의 신앙적 성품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타고난 성품은 어찌하든지 이 강직한 성품, 그가 나를 인정하든 인정하지 아니하든 정직하게 관리로서 왕을 위하여 일하는 강직한 성품. 사장이 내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그가 예수를 믿든 아니 믿든 직원으로서 내가 지켜야 할 최선의 역할을 다하는 강직한 성품. 그러나 동시에 내가 그 사람에게 잘 보여서 어떻게 되려는 것이 아니라 내 강직한 성품 가운데 또 하나가 신앙적인 기준을 지키고 살면서 사람들은 말하기를 어찌 되나 보자 하지만 나는 내가 지켜야 할 내 하나님, 내 주권자의 기준에 맞게 살아가는 강직한 성품. 지금 당장은 세상 모두가 득세하고 이간질하는 사람이 득세를 하고, 여러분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고, 표현이 죄송합니다, 살살거리는 사람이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결정적인 순간에 모든 것을 한판 업어치기로 진짜 하나님이 세우실 사람을 세워주시는 역사를 기대하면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돌파는 세상 기준에 맞추어서 일어나는 게 아니고 돌파케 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에 맞출 때 하나님께서 돌파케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흘러가는 흐름에 따라 세상의 권세에 따라 줄을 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통령 5년마다 바뀌고 국회의원 4년마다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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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뀔 때마다 내가 사람을 갈아타가면서 누구 뒤에 줄을 서야 잘 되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인으로 40년만 산다고 쳐도 국회의원 10번의 줄을 갈아타야 되는데, 여러분, 인생이 만약 그런 것이라면 도대체 누가 그 한 번의 갈아타기가 반드시 성공해서 10번의 갈아타기를 다 성공해서 내 인생이 안정되리라 누가 그것을 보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늘 바뀌는 권력, 늘 바뀌는 세상을 기준으로 살 것이 아니고 우리 절대 권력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게 누군가가 맞서려고 하면 그 역시 매달릴 수밖에 없는 존재다. 바로 이 이야기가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당장은 힘들고 어려워도 당장은 내가 믿음의 기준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한쪽으로 어떨 때는 칭찬을 받지만 한쪽으로는 뭔가 엄청난 반대를 직면하게 될 때라도 여러분, 우리가 이 모르드개의 신앙적 강직함을 우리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 속에서 에스더서의 마지막 결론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완전히 상황을 뒤집으셔서 모르드개를 나라의 2인자로 만드시는 바로 그 역사가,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진정한 하나님이 이루시는 돌파의 역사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성품 때로는 내 마음에도 들지 않고 다른 사람도 지적하고는 있지만 그런 개성적인 성품 말고 신앙의 강직한 성품만큼은 우리가 끝까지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면 사람들 말할 겁니다. 야, 그렇게 기도한다고 뭐 달라지는 게 있어? 뭐 달라지는 게 있어? 그러나 여러분, 이 자리를 끝까지 지킬 때 주께서 뜻하시는 어떤 때에 주께서 이루시는 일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 강직함, 우리가 끝까지 지켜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줄 잘 서라고 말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기준을 똑바로 지켜라. 요셉의 형통함의 비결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어찌 이 큰 악을 범하여 득죄하리이까. 모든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었던 것처럼 최고의 주권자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여러분, 그래서 그 주변에 수많은 다른 잔챙이들이 여러분을 힘들게 만들지라도 여러분 거기에 좌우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